안녕하세요. 환희사랑입니다. 오늘은 이마트에 나와서 식물 코너에 들러봤답니다. 이마트에도 이렇게 많은 종류의 식물들이 이렇게 진열돼 있는데요. 몬스테라도 보이고 스파트필름도 보이고 콩고도 보이고 여러 종류의 식물들이 참 많이 있네요. 아펠란드라 이 노란 꽃이 참 예쁘죠? 참 예쁜데요. 저는 이 콩고가 눈에 쏙 들어왔어요. 초록초록한 게 아주 너무 예뻐서 제가 집에 데려오려고요. 수염 틸란시아, 이것도 참 예쁘게 늘어져 있네요. 스투키도 있고, 이건 이제 오로라인데요. 너무 이쁘죠, 색감이. 이것도 제가 반해서 몇 번 들었다 놨다 했답니다. 너무 예쁘죠? 다육이들이 햇빛을 보면은 물이 늘는데 꼭 다육이가 물든 것처럼 색감이 이러네요. 파키라도 공기정화 식물로 으뜸이죠. 마란타는 제가 처음 보는데 잎이 얇으면서 조화처럼 생겼어요. 이것도 좀 특이하긴 하죠. 스노우 사파이어. 이 사파이어도 많이 키우더라고요. 아글라오네 사파이어 엔젤. 이것도 단풍 든 것처럼 너무 색감이 예뻐요. 이것도 좀 많이 망설였답니다. 러브체인. 하트 모양이라 그래서 러브 체인 쭉쭉 늘어져 있기 때문에 체인이라고 이름을 붙여진 것 같습니다. 아레카야자. 제가 아레카야자는 또 집으로 가져오려고요.
원래 아레카야자도 큰 거를 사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서 그냥 작은 거 3,900원 하네요. 작은 거 사다가 한번 키워볼까 합니다. 가습기 역할도 하고 공기정화 식물로 또 이것도 많이 으뜸을 쳐주기 때문에 한 번도 아직 안 키워봤거든요. 그래서 한번 키워볼까 하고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. 영양제도 하나, 콩고, 트리안도 너무 예쁘죠? 트리안도 쪽쪽 잘 자라면은 너무 예쁜데 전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어요. 이렇게 아레카야자랑 콩고랑 집으로 데려왔는데요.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쁜데요. 콩고 정말 싱그럽고 예쁘죠? 잎이 넓어가지고 산소 탱크를 할 만큼 다량의 산소가 뿜어져 나오는 그런 아이랍니다. 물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는데요. 가끔 스프레이로 뿌려주고 그러면 이 아이가 숨을 쉬어서 싱그럽게 잘 자랄 수 있는 아이라고 합니다.